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김병주입니다. 식사를 하면 배에 가스가 많이 차는 복부창만감에 대해서 문의를 주셨네요. 식사 후에 복부에 가스가 많이 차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원인은 첫번째, 위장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경우이고, 두 번째는 담적에 의한 경우입니다. 먼저 위장이 예민하여 배에 가스가 차는 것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위장의 연동운동은 복합적인 자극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 그중 하나가 뇌나 척수 등의 신경자극입니다. 즉, 정서가 위장기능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특히 평소 신경에 예민하여 사소한 외부 자극에도 쉽게 정서가 민감해져 속상해하거나 또는 소심한 성격으로 이유 없이 불안이나 공포를 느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이 반복해서 감정 변화로 위장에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 지속되면 나중에는 사소한 자극에도 위장이 예민하게 먼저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 처음에는 음식 종류와 복부창만이 무관하지만 이런 상태가 오랫동안 유지되면 음식 종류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담적에 의해서 복부에 가스가 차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담적은 순환되지 않는 노폐물이 쌓여서 위장의 운동을 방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섭취한 음식물이 위장에서 소화되어 아래로 내려가야 하는데 위에 오랫동안 머무르면 복부창만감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 결과 미식거림, 속쓰림, 목의 이물감 등의 증상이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식사 후 배에 가스가 차는 것을 예방하기 위하여 일상생활을 관리해보고 그래도 증상이 지속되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진찰을 받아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일상생활 관리 내용은 첫째, 생맥물을 줄이고 식사 후 20분 정도는 가볍게 산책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규칙적으로 체력에 맞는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